자, 자, 아기 해봐. 오, 아기 머리 성공. 응, 지호가 해봐. 아기 상어네. 응. 아기 상어 어딜까, 여기서? 나봐, 지호가. 오, 오, 어떻게 알았지? 됐다. 그건 어딜까? 그건 여기 같은데, 지호야? 위에? 돌려서. 이 모양을 잘 봐. 그렇지. 그렇지. 좋았어. 됐어. 된 거야, 지호야. 그건 어떤 모양일까? 아기상어가 있는데? 여기 아기상어? 아기상어 어디 있어? 그렇지. 그렇지. 마지막. 두구두구두구. 응, 돌려야 될 것 같은데, 지호야? 거기가 아닌 것 같아. 돌려. 이렇게 돌려. 그렇지. 뒤집어야지. <laughs> 여기서 막히네. 응. 자, 요렇게. 자, 봐봐. 자. 그렇지. 완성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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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한 번 더. 오, 한 번 더 하니까 잘하네. 아기상어 몸. 그렇지, 아기상어. 오, 와우. 응, 아기상어 몸. 그렇지. 우와, 지호야, 이번에 완전 거의 혼자 다 했는데? 우와, 우와, 우와. 완성! 박수!
아기.